자, 이걸 먹을 각오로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 너가 뭔데 이렇게 판단을 해 하면서 얘기하고 욕하실 분들은 있을 거예요, 분명. 근데 저는 이제 저도 VRChat에서 오래 한 입장이고, 그거는 VRChat 유저분들을 욕을 하는 게 아니라 방송하시는 분들을 칭하는 거고, 그분들을 뭐 욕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고 단지 몇몇 전체를 따져봐서 저는 이제 VRChat을 하시는 스트리머 분들을 욕하는 것도 아니고 다 따져봐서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몇몇 분들 때문에 제가 좀 스트레스 받는 게 있어가지고, 자, 제목이 VRChat을 하지 말라고 돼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제발 좀 VRChat을 키고 방송을 하는 건 좋은데 가끔씩 VRChat에 퍼블릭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방송을 켜놓고 아, 안녕하세요 뭐 일상적인 대화 나누면서 하는데, 어 그것까지 좋아. 그것까지 좋은데 제발 좀 웬만하면은 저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고, 퍼블릭에 방송을 켜놓고 오는 건 좋은데 제발 좀 방송한다고 좀 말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제발 좀. 왜냐하면은 어, 내가 좀 급발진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냥 제 생각을 얘기하는 거고 그런 거지만은, 저 방송 중입니다 하면서 아니면 끝에 말하던가, 그걸 얘기했다고 왜 급발진하냐 그런 건데, 이게 방송을 모르고 얘기하는 거랑 진짜 이게 얘기가 확 달라지거든요. 만약에 모르고 방송하는 거 몰라 이 사람이. 그런데 뭐 이상한 뭐 말을 하거나 좀 비밀적인 얘기를 했어. 그런데 방송하는 거 알게 돼. 이게 다 녹화돼 있어. 어떻게 할 거야? VRChat도 엄연하게 이제 소셜 게임이고 사람들이랑 뭐 다양한 사, 사람을 이제 만나기 위해서 하는 게임인데, 막말로 이제 얘기해가지고 무슨 고발하는 방송이면 모르겠는데, 본인이 이제 그냥 길거리에서 현실에서 현실 길거리에서 막 이제 친구들이랑 막 얘기를 하면서 걸어가. 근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카메라, 카메라 들이대면서 방금 전에 무슨 얘기 한 거냐고 막 꼬치꼬치 물어봐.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제 주변 몇몇 스트리머 분이랑 이제 얘기를 나누면은 다들 이제 퍼블릭에 가지 말라고 하거든요. 방송 켜놓고. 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그런 얘기 하실 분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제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그냥 퍼블릭 들어가서 이제 제가 새 캐릭을 이제 의뢰를 해가지고 완성된 캐릭이 있거든. 이제 남자 캐릭 요새는 안 쓰고 있는데 그걸 써가지고 이제 사람들한테 뭐 이 캐릭 어떻냐고 이런 평가를 받는 이제 그런 영상이 있는데, 근데 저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저도 이제 방송을 안 켜놨다고 얘기를 안 했긴 했어요. 했는데 끝에 제가 사실 방송을 켜놓고 있는데 이거 유튜브 소스로 만들어서 영상을 올려도 되겠냐고 제가 다 물어봤어요. 다 물어봐가지고 이제 허락을 막 구하고 했습니다. 저는 무조건. 그래서 다 알았다고 하고 해요. 뭐 시청자가 저는 이제 뭐 자기가 진짜 뭐 진짜 유명한 스트리머 분이든지 아니면 학고인지 뭐 중, 중소기업인지 뭐든 그냥 알고 있으면 모르겠어. 만약에 퍼블릭에 있는데 뭐 진짜 모기업 스트리머 분이 이제 그냥 퍼블릭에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데 사람들이 막 찾아와서 와 누구누구님 누구누구님 하면서 뭐 반갑게 돼. 근데 그 사람들은 알고 있잖아, 방송하는 거를. 방송하는 걸 알고 있잖아, 그 사람은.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어, 와 케이트 멋지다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지. 근데 뭐 학고라고 학고인데 뭐 별 상관없지 않겠냐, 뭐 영향력도 없는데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녹화돼 있는 게 얼마나 이게 기분이 완전 달라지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은 상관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제가 그 VRchat에 이제 제가 방송을 안 켜놓고 이제 부계로 들어갈 일이 많아요. 그냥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부계로 들어가거든요. 부계로 해도 다 사람들은 다 알아요. <laughs> 근데 뭐 놀거나 아니면은 춤을 추거나 그러는데, 그냥 이제 어떤 여성분하고 그냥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그냥 일상적인 대화, 뭐 저 뭐 무슨 음식 좋아하냐 뭐 그런 것들, 뭐 일상적인 막 대화하고 있는데, 이제 뭐 누구라고 얘기 안 할게요. 어차피 무서워서가 아니고 그냥 말하기 싫어요. 뭐 저격이라고 하면 저격인데 그냥 말하기 귀찮아요. <laughs> 어, 난 말을 해도 딱히 상관없는데 뭐 나중에 욕 들어와도 난 상관 안 하거든. <laughs> 들어와봐. 어. 어쨌든 A라는 사람이 갑자기 오더라고요. 원래는 이제 VRChat에서는 일상적이고 평범한 일이죠. 그냥 대화가 있는데 걔 대화를 이제 끼어들어서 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진짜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어쨌든 그래서 막 얘기를 나눴는데 약간 어, A라는 사람이 이제 그 여성분에 대한 질문이 약간 작업 거는 그런 느낌? 진짜 나 이 사람, 그러니까 B라는, B라고 할게요. 그냥 B 여성분이 너무 진짜 난 관심 있다, A가 B한테 나 존나 관심 있다 하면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질문들이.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고 그냥 질문들이나 그런 게 A라는 사람이 이제 B라는 여성분한테 어, 그런 걸, 그런 걸 느껴졌어요. <laughs> 그래서 아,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을 했죠. 그 뭐지? 어, A라는 사람이 B라는 여성분한테 진짜 관심이 있어 하는구나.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주도권이라고 해야 되나? 뭐 갑자기 음식 얘기를 막 하면서 제가 음, 좀 그 B라는 여성분이랑 뭔가 좀 공감이 갔었거든요. 뭐 만약에 나, 어, 혹시 뭐 찌개 종류 좋아, 좋아하냐 하니까 와, 저, 저, 저 찌개 종류 너무 좋아해요 이 하면은, 아, 무, 그러면 무슨 찌개 좋아하냐 하니까 뭐 순두부 좋아한다 하면, 아, 저도 순두부 진짜 좋아해요 하면서, 아, 이런 약간 주도권이 잡게 됐거든요. 그냥 가만히 듣다가 가더라고요. 그냥 어느 순간 보니까 없더라고. 아, 그냥 갔나 싶네 하면서 얘기하고 있다가 이제 C라는 사람이 저 사람 방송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난 몰랐는데 찾아봤어요. 보는데 이제 그 스트리머분의 이제 잘못은 아닌데 거기 채팅이 <laughs> 너무, 아, 진짜 뭔가 좀 할 말을 잃게 되는? 저도 이제 그런 채팅을 많이 봤지만은 그냥 좀 깨끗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무분별한 어쨌든 욕들이랑 약간 인격에 대한 욕설이 너무 많아지고, 그냥 저희 둘은 그냥 약간 그 A라는 남자 스트리머 그분은 VRchat 내에서 여자 찾는 약간 소개팅 그런 걸 컨텐츠로 하고 있고, 이제 B는 몰라요. 저도 몰랐었고, B라는 이제 여자분은 거기 채팅창을 보면은 약간 B라는 여성분한테 안 좋은 욕설이라던가 그런 게 진짜 많더라고요. 저한테도 욕이 있었고, 와, 저, 저 씹새끼, 어, B라는 여자한테 찝쩍거린다 이런 게 많았고, 난, 난 솔직히 보놓고, 아, 어, 이상한 새끼들이네 하면서 그냥 보는데, B라는 분은 약간 진짜 충격 먹었나봐. 내가 왜 저런 말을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는 데서. 그렇더라고요. 나도 좀 어이없더라고요. 계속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또 말해도 딱히 상관없는 것들이지만은 일상적인 대화, 그리고 약간 신상, 신상 같은 것도 막 얘기하고 그런 게 다 녹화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 스트리머 분한테 진짜 정중하게 말했어요. 진짜 정중하게. 제가 대화했던 사람인데 혹시 저나 B라는 여성분이 일상적인 대화라던가 신상적인 이제 그런 얘기들 때문에 조금 꺼려해서 혹시 다시 보기 좀 삭제해 줄 수 있냐고 부탁을 했어요. 시청자가 꽤 있으신 분이셔가지고 휙휙 지나가더라고, 채팅으로 치니까. 그래서 제가 도네로 했어요. 도네로 해가지고 똑같이 얘기를 했어요. 약간 안 믿, 뭐 그냥 못 믿는 건지 그냥 하기 귀찮은 건지 모르겠는데 무시하더라고요. 뭐 사람들도 아, 이 새끼 짭이네 하면서 증거를 대러 이지랄 하더라고. <laughs> 어, 이 새끼 짭이네 하면서 하고 어, 증거 대라 <laughs> 하는데 진짜 욕 나오더라. <laughs> 그냥 그 사람은 그냥 욕 제지만 하고 딱히 건들질 않더라고. 뭐 결국 뭐 유튜브에 올라갈 것도 아니고 다시 보기는 아마 삭제돼 있을 거예요. 뭐 꽤 몇 달 전 얘기여가지고 이게 어쨌든 그 순간에는 저랑 이제 B라는 여성분은 갑자기 안 보이는 곳에서 그냥 욕설을 먹고, 단지 둘이 저랑 B라는 여성분이 대화를 했다는 거 자체로 욕을 먹고 뭐 년, 놈 이런 거 막 듣고 욕을 먹었어요. 그나마 이제 백 번 양보해서 몰랐으면은 괜찮았을 수도 있는데 백 번 양보해서 그걸 알았잖아. 어쨌든 뭐 대기업 분이시든 중소기업이든 학고든 나발이고 방송을 켜놓고 웬만하면 퍼블릭 안 왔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방송을 켜놓고 와도 되는데 제발 좀 방송한다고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본인들이 그냥 현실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카메라 들이대면 그것도 괜찮으면은 그렇게 하고, 제발 좀. 뭐 욕할 사람들 날 욕하세요. VRchat 하시는 대기업분들 많거든요. 그분들이 와서 난 욕해도 상관없어. 나는 당당하니까. 뭐 반박할 거면 반박해봐. 저는 분명히 방송을 켜놓고 퍼블릭 오는 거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냥 부탁 한 가지만 들어달라는 겁니다. 어, 방송 킨, 방송을 켜놓고 있는데.